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칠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패역한 세대가 가야 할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먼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패역한 세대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과 방향을 찾고자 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바라시는 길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는 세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난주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없는 패역한 세대에 대한 부분을 제자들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코로나 팬데믹이 끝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다양한 모습이 교회와 신앙인들의 모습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최선을 다해서 다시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애를 쓰는 목회자들과 교회들이 있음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한국 교회나 미국의 많은 한인 교회들이 예전의 신앙의 열정과 뜨거웠던 모습을 찾기가 쉽지 않다는 현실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특히 미국 안에서 존재하는 한인 교회들도 여전히 많은 부분에서 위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교회들 안에서 더 이상 주일학교나 학생부, 청년부가 사라지고 있는, 그리고 이제는 교회 안에서 젊은 이십 대에서 사십 대의 가정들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 앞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은 대부분 고령화된 교인들이 모여서 교회를 지키고 있는 상황이었고, 교회를 이어갈 세대가 없는 것이 얼마나 큰 위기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요즘 어떤 뉴스에서는 어떤 큰 교회에서 출산 장려금을 지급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교인 중에 아이를 출산하면 교회에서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교회는 오천 불을 준다는 소식을 들으면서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현실 앞에 우리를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현재 살아가는 사회적 구조는 젊은 사람들이 결혼을 하지 않고 혼자서 살아가는 비혼주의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나이가 차도 혼자서 생활하고 혼자서 삶을 편하게 살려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누군가의 삶을 책임지고 심지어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 결혼을 해도 아이를 낳지 않으려는 젊은 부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현상에서 많은 나라들마다 전, 저차, 저출산율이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많은 미래학자들은 앞으로 향후 짧으면 오십 년 아니면 백 년이 지나고 나면 인류의 많은 나라들에서 자신들만의 고유한 정체성, 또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한민족이라는 그런 것들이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화가 많아지고 또 출산율이 저조하기 때문에 결국 인류가 멸망한다는 그런 의견을 내놓는 미래학자들의 가설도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코로나 이전 천구백십팔 년까지 역사적으로 교회적으로 큰 호황기를 누렸습니다. 많은 영적 부흥과 양적 성장 두 마리를 다 잡았고 기독교를 이끌던 많은 교계 지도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성장하고 기독교가 강성해지면서 타락하는 역사적인 딜레마는 깨지지 않았고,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의 잘못된 선택과 결정으로 인해서 더 이상 이제는 교회가 세상의 중심이 아닌 교회는 세상에서 방치되고 외면당하는, 심지어 사회악을 조장하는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이 패역한 세대 안에 존재하고 있고, 우리는 그런 모습으로 교회를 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가는 것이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 우리가 입술로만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우리의 삶에서는, 교회에서는 실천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의 본문에 나타난 초대교회의 모습은 우리가 패역한 세대로서 우리 스스로를 인정하고 다시 어떤 방향으로 어떤 길로 가야 할 것인지를 제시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교회로, 또 내가 교회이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이, 환경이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바뀌는 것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성령의 선물을 받아야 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패역한 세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며 살아가는 세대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인지 알지만 그렇게 사는 것보다 세상적인 그리고 인간적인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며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을 위한 세상에 더 안일한 선택과 결정을 하는 세대가 바로 패역한 세대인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사역의 일부는 하나님의 왕국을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통해서 만드셔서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늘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초자연적으로 살아있고 초자연적인 일을 할 수 있는 권능과 능력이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성령님께서 임하사 그들은 권능을 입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해야 할 이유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때 성령님께서는 그들의 죄에 대하여 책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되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을 때 지금의 우리는 그 현장에 있지 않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그 사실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은 성령님께서 우리 심령에 새기신 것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에 대해서 당신의 영의 진리를 밝혀주시는 진리의 성령, 곧 실제의 성령이라고 부르십니다. 당신이 어떠한 것에 대한 진리를 알기 원하면 성령님은 그 진리를 우리에게 밝혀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서 성령님의 임재와 개인적인 사역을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혼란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하시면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없이는 기독교도 없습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서 우리가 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그 모든 어려움에서 이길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는 분이 성령님의 역할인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정말 강하게 세워져 있다면 지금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 그 모든 어려움을, 고난을 이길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문제는 그 성령이 없는 사람들, 다른 말로 말하면 오늘 본문의 제목과 같이 패역한 세대가 있다는 것이죠. 성경은 여러 구절을 통해서 패역한 세대를 소개하는데 요한복음 사십팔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칠 절에 패역한 세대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며 너희 아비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내가 진리를 말함으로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는도다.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아니하느냐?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아닌 마귀에서 난 자들은 죄로부터 나서 욕심에 따라 이끌리기 때문에 늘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어도 믿지 않고 듣지 않고 그들을 바로 패역한 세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져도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임재 역사가 아니고서는 한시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힘과 능력은 마귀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말세를 살아가는 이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더 많이 나타나고 마귀의 세력이 세상을 지배하는데, 문제는 우리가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어떤 변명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이 내 안에 거주하시기를 기도하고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삶에서 내가 지금 말씀대로 살고 있는지, 말씀에 믿고 있는지, 정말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시고, 힘들고 어렵다라고 한다면 성령이 나와 함께 하기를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성령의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심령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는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그래서 제한된 연약한 그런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뭐냐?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많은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심지어 나는 위대한 사람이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죽는 그 순간까지 늘 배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고 많은 경험과 지식이 있다 하더라도 인간의 한계는 모든 것을 다 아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죽을 때까지 배워도 세상의 이치를 다 알 수 없습니다. 어릴 때는 사회의 일원이 되기 위하여 기본적인 소양을 위한 교육을 배우지만 점점 나아가, 나이가 들고 새로운 문명과 과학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인간은 계속 배워야만 현재 주어진 삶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배우지 않으면 퇴보하거나 도태하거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됩니다. 이렇게 평생을 배워도 모자란 상황에서 우리를 지으시고 이끌어가시고 섭리하시는 창조주를 안다는 것은 우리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아주 작은 지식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계시된 하나님의 말씀도 이해하지 못하고 믿지도 못하면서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의 가장 큰 교만과 자만이 뭐냐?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인정받는 것이 박사학위죠. 그런데 박사학위가 있다고 해서 그 박사가 이 세상의 모든 진리와 이치를 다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분야에 대해서만 약간의 전공자인 것이죠. 우리가 어떤 분야에서든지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지만 모든 세상의 이치를 아는 사람은 절대 없다는 것이죠. 인간이라는 존재는 세상의 이치나 자연의 이치나 눈에 보이지 않는 또 전 우주에 대한 이치를 알 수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가르침을 받아야 되는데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에 오늘 말씀해 보니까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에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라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보면 우리 신앙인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존재도 있고 받는 사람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육십육 권의 특별한 계시인 성경 말씀을 주셨다는 것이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성령님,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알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말씀은 살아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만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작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가치와 기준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성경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깨닫고 또 배운 것을 깨달은 것을 실천하는 삶이 바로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을 하고 아무리 큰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다 해도 그 사람이 말씀 안에 인도되지 않고 세상적인 인간적인 것들로만 채우려 한다면 결국 허무하게 사라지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인 성경 앞에서 내 자신을 내려놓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삶의 길을 따라 따라가는 그 순종하는 모습이 성령의 역사하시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셋째는 마음을 같이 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함께 모이면 여러 가지 다양한 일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모든 모인 사람들이 한 마음과 한 뜻을 품는 것은 가능한 일이지만 한 마음과 한 뜻을 품는 것이 또 불가능한 일이기도 합니다. 같은 장소에서 같이 함께 예배를 드려도 마음이 서로 다르고 바라보는 것이 서로 다르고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수많은 분열과 다툼과 시기와 좌절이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되죠. 한국 교회 역사의 놀라운 부흥은 바로 이 구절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가 부흥이 정말 놀랍게 일어날 때 많은 교회가 마음을 같이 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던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성도들이 교회를 중심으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고민하고 같이 협력하며 마음을 모을 때 교회는 성장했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시대는 이런 마음과 뜻으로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한국 교회 역사의 가장 황금기라고 한다면 사실은 우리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수많은 교회가 부흥되고 양적인 성장이 이루었었던, 그래서 한국의 선교 강국이라고 불렸던 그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때는 천만 인구에서 기독교 인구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통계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많은 새로운 패러다임의 시대가 있었고 교회마다 부흥과 맞물려서 많은 교회 영적 혹은 양적 성장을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동전의 양면처럼 영적 혹은 양적 성장을 한 만큼 많은 비판과 비난을 받을 만큼 교회 안에는 사고와 사건들이 끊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후반기에 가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났고 믿음에서 떠나서 가난한 성도들로 자리를 잡았고, 코로나 팬데믹 기간을 지나면서 교회 안에 잠재되어 있던 많은 문제들이 결국은 교회들을 문을 닫게 만들었고 사라지게 만들었고, 이제 자체 건물을 갖고 있거나 교인들이 좀 있는 교회는 버티고 있지만 사실 이것도 언제 끝이 날지 모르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예전의 전통적인 목회나 교회 모습이 아닌 이제는 시대가 바뀌고 변화가 되어서 새로운 교회의 변화 요구에 우리는 서 있습니다. 교회는 변화된 시대적 상황이나 환경에 적응할 것인지 아니면 전통적인 방법과 예배를 고수할 것인지에 따라서 양분화되고 있고, 새로운 교회들과 전통적인 교회들로 이제는 바뀌고 있는 시대에 우리 살고 있습니다. 특히 요즘 말하는 엠지세대, 예전의 전통적인 교회나 보수적인 목회, 교회 방향에서는 절대 함께할 수 없는 그런 세대가 교회 안에 있습니다. 결국 그들을 수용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결국 주일학교도 학생부도 청년부도 없는 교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현재 남아있는 교회에서 대안이 뭐냐? 새로운 차세대를 시니어들이라고 얘기합니다. 교회에 남아있는 시니어들이 목회적 대안을 찾는 하나의 방법이 되어버렸습니다. 물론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과 많은 상황이, 환경이 적용을 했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세대가 통합하여 하나의 목표나 비전을 품는 것이 없어졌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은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내가 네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 것인지 잘 드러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 공동체는 복음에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의 공동체이기 때문이죠. 이 전제 조건 앞에서 세대의 차이나 문화의 차이나 언어의 차이가 본질이 아닙니다. 그런데 현실에서는 이 부분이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이죠. 위에서 말씀처럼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 그리고 모든 공동체가 함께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고난도 함께 감당하는 것, 그 결과가 교회의 신앙과 부흥을 경험하게 했던 원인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예전의 교회들은 다 함께 공유했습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고 상황이 바뀌고 사람들이 바뀌면서 진리는 변하지 않는데 결국 말씀에 나타난 것을 잘 감당하고 따르고 순종하는 교회가 별로 없다는 것이 큰 문제이죠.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것이 쉽지 않고 마음을 모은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그것이 교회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아니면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있는지, 아니면 생각이 이제부터 다르고 내가 원하는 것이 달라서 그냥 앉아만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예전에 역사적인 그 부흥을 다시 경험하기 원한다면 교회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힘쓸 때 그 교회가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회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나온 세 가지는 우리 모두가 이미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모두가 가장 실천하기 힘든 모습이기도 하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세상에 세우기를 원한다면, 또 우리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안에서 성령의 오순절 다락방의 역사가 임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가르침을 받는 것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우리가 이제부터 해야 할 일인 것입니다. 그 일을 만들었을 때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아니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실 것이고 그의 의를 세우실 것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을 믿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는 이런 하나님의 선한 도구가 되셔서 하나님께 칭찬과 또 격려를 받는, 너는 정말 내 아들이라고, 이 세상에 너를 만한 믿음이 없다라는 그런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팬데믹이 끝나고 많은 교회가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많은 교회가 문을 닫았습니다. 사람들이 더 이상 예전과 같은 모습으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성령이 역사하실 때 교회는 부흥되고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가 그러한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내가 그 안에서 그러한 존재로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다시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